36번 지문입니다. 약간 까다로우니까 잘 따라오세요. Let's assume. 한번 가정을 해보자. That이라고. That은 명사절이겠죠? assume에 걸리는 목적어죠. At least some animals, 일부 동물들이 are, 원래 be capable of 하면은 뭐뭐가 가능하다라고 해서 뒤에 이제 ing까지 같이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의미상 구동사라고 봐도 괜찮아요. 뭐 can think라고 표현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사고할 수 있다라고 한번 가정해보자. 자, despite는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양보의 의미를 가진 전치사입니다. 전치사기 때문에 그 뒤에는 동명사나 명사가 와야지 주동이 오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자리에는 although, even though 이런 거, though, although, even though 오면 안 되겠죠. though, though만 쓸게. 이렇게 접속사가 오면 안 되고 전치사 in spite of는 가능합니다. 알겠죠? though, although 이런 건 안 돼도 in spite of는 올 수 있어요. 자, lacking a language. 그렇지. 동물들은 언어가 없잖아. 그래서 비록 동물들이 언어가 없지만, 언어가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동물들은 사고할 수 있다. 생각이라는 걸 할 수 있다. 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 그렇다면 그 말은 doesn't necessarily mean. 자, not하고 necessarily가 같이 붙으면 이거 이제 부분 부정이라고 하거든요. 적어보세요. 부분 부정. 자, 부분 부정은요, 싹 다 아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다 그런 것은 아니다. 그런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that 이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그럼 that절이 또 이제 목적어 자리에 오는 또 명사절 접속사겠죠? 자, 여기까지. 그러면 이게 that절 안에 이제 주어고 that절 안에 동사겠지. 그들이, 이 동물들이 말하겠죠? 동물들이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의미하지는 않는다. 자, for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로도 쓰입니다. 자, 여기서는 그래서 for가 전치사가 아니라 접속사로 쓰였어요. because와 거의 유사한 의미예요. For some forms of thought. 자, 어떤 형태, 사고의 형태들은요. May be non-conceptual. 아마도 뭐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비개념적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해석은 됐는데 <laughs> 뭐가 말이 아리송하죠. 그래서 자, 일단 선생님이 키워드를 여기까지 한번 이건 이 지문은 중간중간에 키워드를 좀 정리 한번 해볼게. 자, 동물은 언어가 없어도 일단 첫 문장에서 사고가 가능하다. 그지? 근데 그 사고를 한다고 해서 이게 반드시 개념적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필요는 없다는 거야. 비개념적 사고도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동물이 하는 사고는 비개념적 사고라는 거지, 그치? 됐어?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에 동물은 그냥 이제 눈앞에 보이는 거를 그 본능적으로 그냥 인식하고 그렇게 살아가잖아. 막 사람들처럼 뭐 고차원적인 개념을 형상화해가지고 막 그런 걸 가지고 있고 막 그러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동물은 비개념적으로 사고를 한다라는 것의 사례를 들어주는 게 다음 문장이죠. 그래서 for instance 나왔어. We can imagine, 우리는 상상해 볼 수 있다. 자, 예를 들어서 다람쥐를 상상해 볼 수가 있는데 who가 꾸며주는 다람쥐죠. 끝까지 갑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앞에 동사 앞에 주어가 비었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Who is planning, 계획하고 있는 다람쥐죠. 자, 뭐를 계획하냐? 의문사 to부정사를 계획하죠. 자, 끝까지 가고요. 자, how to get, 어떻게 이동할지. 자, from to 봐야 됩니다. 어디에서 어디까지예요? 자, 근데 branch를 꾸며주는 관계사가 하나 나오고, 자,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branch에서 나무까지죠. 또 다른 나무까지로. From the tree in front. 앞쪽 나무의 나무까지겠죠? 그럼 어디에서? She is currently standing on. 지금 현재 서 있는 나무까지에서. 근데 여기서는 관계사가 안 보이네. 아, 문장 구조를 살펴보니까 전치사 뒤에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네. 이거 목관대 생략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그가 이제 그 그녀를 가리키는 건 이제 그 다람쥐를 가리켰죠. 그 다람쥐가 현재, currently, 현재 서 있는 나뭇가지에서 그 앞쪽에 있는 나뭇가지로 어떻게 이동할 수 있는지 계획하고 있는 한 다람쥐의 사례를 우리가 상상을 해보자. 그러니까 이 다람쥐의 사례가 곧 뭘 말하는 거야? 동물이 비개념적인 사고를 한다. 꼭 개념이 필요 없어도 사고를 할 수 있다. 이걸 보여주는 사례라는 거지. To do this, 이것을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아, in principle, 원칙적으로 그 다람쥐는 doesn't need, 그렇지. A concept of branch nor a concept of tree. 그지? 그러면 어떤 나무가지의 개념 아니면 나무의 개념 이런 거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하다고. 그죠? 그래서 둘 다 안 필요하니까 이 가운데는 이제 nor가 붙었어. Not 나왔으니까 nor입니다. 둘 다 안 필요하다는 얘기야. 다음 문장 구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잘 보세요. 그럼 이거는 가주어고요. It for to 구문입니다. 의미상의 주어고 to 이하가 진주어예요. 근데 그 to 이하의 진주어를 살짝 보충해주는 한 번 더 나왔어. 그래서 이제 이 앞에 있는 이 진주어를 진 s를 부연 설명해주는 to부정사가 한 번 더 나온 구조다라고 보면 돼요. 그럼 해석해볼게. 이 의미상의 주어는 뒤에 to부정사의 주어처럼 해석해보면 되죠. 그럼 이 문장의 전체적인 동사는 여기고 여기가 SC가 되겠지. 그녀가 to 하는 것이 충분할 수도 있다. 됐어? 그러면 그녀가 뭐 하는 거? To have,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능력을 가지는데 to think in images. 그치? 이미지로 사고하는 능력. to부정사 이하는 또 ability를 꾸며주죠. 굳이 개념이나 나뭇가지 개념 이런 게 없어도 그냥 이미지로 이건 나무다, 이거는 뭐 나뭇가지다 이렇게 사고하는 그 정도 능력으로만도 충분하다는 얘기지. 굳이 개념을 가질 필요는 없다는 얘기지.
됐어? 그게 뭐예요? 이미지로 사고하는 게 뒤에 부연 설명하는 게 to make a mental map. 그렇지. 정신 지도를 이 머릿속에 나무 지도를 만들어 본 거죠. Where she can imagine and try out different routes. 자, 이거 전체는 이제 mental map을 꾸며준다라고 볼 수 있어요. 관계 부사죠. 관부고요. 그 다음 여기까지가 관부가 mental map을 꾸며주고 있죠. Of the tree를. 그지? 그래서 그녀가 상상할 수 있고 그리고 try out 시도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경로들을 이제 한번 통과해 보려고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나무의 머릿속에 만든 나무의 지도, 그지? 요런 거를 만들어 보는 어떤 이제 그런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라는 얘기죠. 자, 사례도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키워드 정리할게요. 여기서 말한 사례는 EX지, 그치? 위에 말한 문장의 사례고, 다람쥐의 사례를 들었는데, 다람쥐도, 개념적으로 사고하는 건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필요 없다. 그럼 뭐만은 충분하다? 이미지 사고만으로도 충분하다. 이미지 사고 충분. 그지? 요 얘기를 지금 이제 이 문장을 지금 표현하고 있죠. 자, 다음 문장. 이것은 doesn't imply, 의미하지 않는다, 내포하지 않는다, that절을. 명사절이겠죠. 목적어 자리에 오는 squirrels lack concept. 자, 그렇다고 해서 이 다람쥐가 어떤 개념이 부족하다 이걸 말하는 건 아니고 simply that. 자, 여기서는 이제 생략되는 표현들이 있죠. 뭐 앞에 있는 but, simply imply that. 그지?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생략돼 있다라고 볼 수 있어. 그럼 이제 이 that, 첫 번째 that을 의미하는 건 아니고 두 번째 that을 의미하는 거다라고 하면 되겠죠. 됐어? 그럼 두 번째 that을 보니까 they don't need, 그들이 필요가 없어. 그것들이 가리키는 거는 이제 그 컨셉트를 가리키는 거겠죠. 그렇죠? 개념. 이 개념들을 굳이 가질 필요가 없죠. For this concrete form of thinking. 이러한 구체적인 사고 형태를 위해서 굳이 개념들이 필요하지는 않다라는 걸 의미한다. 됐어? 자, 그 다음에 여기 to부정사 뭐뭐하기 위해서인데 그 앞에 의미상의 주어 붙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for us, 우리가 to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쵸? 그럼 우리가 that 이하라고 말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자, 이 that절은 당연히 say에 걸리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이죠. 목적어 자리에 오는 거. 그래서 동물이 만약에 개념을 가지고 있다. 만약에 우리가 이 말을 하고 싶으면 됐어? 이 부사적인 용법이었지. 우리는 have to show, 보여줘야 된다. 자, 여기 이제 not just 하고 but also 나왔으니까 not only but also A뿐만 아니라 B도 라는 걸 이제 설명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not just that. 자, 여기 이제 that절이죠.
But also 다음에 또 that절이죠. 이게 전부 다 show에 걸리는 목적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이야. 그러면 she is capable of thinking. 그럼 그녀가, 다람쥐 말하는 거죠. 다람쥐가 사고할 수 있음을 보여줘야 될 뿐만 아니라 또 she has certain specific abilities. 또한 특정한 능력, 즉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뭔가 추가적인 어떤 그런 증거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해됐어? 자, 위에서 계속 나온 사례의 이 의미가 뭐야? 동물들은 사고를 하긴 하는데 굳이 개념적인 사고까지는 아니고 그냥 비개념적인, 즉 이미지적인 사고는 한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한 어떤 사람이 아, 동물은 개념이 있다 이런 거를 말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 단지 사고만 하고 있다 이 증거만 보여줘서는 안 되는 거지. 그 밖에 다른 무언가를 보여줘야지 아, 이래서 동물도 개념을 가지고 있구나. 요게 이제 인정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키워드 정리 한번 해볼게. 동물의 사고. 동물은 언어가 없어서 사고를 하기는 해요. 그렇지만 이 사고는 무슨 사고는 아니다? 개념적 사고는 아니다. 그래서 비개념적 사고를 하죠. 됐어? 이제 여기가 이제 핵심 내용이었고, 그러면 만약에 if 동물이 개념을 가졌다. 개념을 소유했다 라는 걸 증명하려면 단순히 동물이 사고 능력을 가졌다 그 이상의 증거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사고 능력 이상의 증거가 필요하다. 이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겠죠.